안녕하세요. 천지신공 한민영 만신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오늘 궁금한 건 이게 저도 들었던 건데, 이게 선생님들이 모시고 계신 이제 조상님들 신 있잖아요.
네. 네네, 조상신 있죠.
예, 예. 그러면 조상신들께서 이게 서로 싸우고 그런 신의 전쟁 같은 게 있다던데, 혹시 어떤 건지 해서요.
<laughs> 참, 이게 웃어야 될지, 내가 울어야 될지 참, 이 대답하기가 좀 애매무시하고 이랬는데, 이때까지 무속생활을 하면서 본 거를 가지고 그 토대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. 제가 보는 조상신의 싸움은 딴 게 아니고요. 우리가 결혼이라는 걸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신을 받들어 이렇게 모시다 보면 사실 내 친정 쪽으로의 조상신도 있을 수가 있고 또 내가 시집을 왔으니까 시가 쪽으로도 이 오시는 조상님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그분들이 조금 합의가 안 될 때가 있어요. 내 자손이 잘났니, 이 자손이 잘났니 이렇게 하면서. 근데 그거는 우리가 또 기도 열심히 하고 해갖고 또 아유 어쨌든 할아버지 할머니 마음 맞추세요, 신령님 마음 맞추세요 이래가지고 참 빌고 나갈 때에 합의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합의되는 것도 받고 저 역시도 처음에는 티격태격 이렇게 했었는데 열심히 기도하고 빌다 보니까 양쪽 집안에 합의를 주시는 거예요. 근데 또 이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별 문제가 없어. 근데 중요한 거는 봐봐요. 내가 신령님을 모시고 있다가 예를 들어서 이혼이라는 걸 하게 됐어. 근데 이혼이라는 걸 하게 되면은 두 사람이 갈라지고 찢어지는 거잖아요. 근데 내가 모시고 있는 신령님이 이혼했다고 자기 자손 따라서 나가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. 어? 우리 법당에 다 자정에 계시고 있는데, 우리 자손이, 우리 손자가 이혼을 했네. 그럼 나 우리 손자 따라갈래? 이러면서, 바로 따라 나가는 조상은 없다고요. 신은 없다고요. 근데 어디서 신의 전쟁이라는 게 있느냐 하면요. 내가 예를 들어서 우리 아저씨랑 이혼을 하고 만약에 그랬어. 근데 내 혼자 조용히 살면 돼. 쉽게 이야기해서. 근데 아니란 말이지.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. 다른 또 남자를 만나가지고 또 살게 된단 말이지. 그러면 다시 만난 그 남자의 조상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또 따라 들어오게 된다고요. 그럼 그때부터 이제 일이 터지는 거예요. 어? 내가 주인이다. 내가 주인이다. 어? 야, 내가 먼저다. 네가 먼저다. 형님, 동생, 아우, 이 식으로 자꾸 시끄럽게 되는 거예요. 어? 그 와중에서 이제 일어나는 말들이 그런 말들이에요. 신과의 전쟁이라는 것은 뭐 지조 있게 가는 사람들은 자식들이 잘 돼요. 대체적으로 보면. 응? 그래서 신의 전쟁이라는 게 없는 거예요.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빌고 닦으니까 자기 자손들 안 도와주겠어요? 허나 이 남자 저 남자 끌고 들어와가지고 있다 보면 그거 전부 다 구신인가 조상인가 붙어가지고 서로서로 그 조상들끼리 싸우는 거예요. 어? 오늘은 최씨 조상이 딱 이래 앉아있는데 그 다음에는 박씨 남자를 만났어. 쉽게 이야기해서. 그럼 그 최씨 조상하고 박씨 조상하고 싸우는 거야. 어? 대가리 주뜨고 싸우는 거야. 쉽게 이야기해서. 어? 그러다 보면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집구석도 안 되고 법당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. 어? 사람이, 응? 이런 게 있어요. 결혼 생활을 하면서 잘못되면 이혼할 수 있어요. 재혼하는 게 나쁜 건 아니라. 근데 하다 보면 우리 이제 무속인들 사이에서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말이죠. 하물며 부부끼리 신을 받고 부부끼리 같이 이렇게 무속인 길을 걸어가시는 분들도 다 자기 조상님들 따로 해놓고 있더라고. 어떤 집에는 가보니. 근데 신받들고 모시고 있는 낸데 남자들로 인해 가지고 계속 그런 민폐를 보는 거예요. 어? 그 따라 들어오는 그 조상님들에서. 그게 바로 신의 전쟁이에요. 그 신이 전쟁을 하는데, 어? 어째서 자식이 잘 되고 가정이 편안하겠습니까? 어? 다 생각해보면 자기들이 원인 제공을 하고 잘못을 하는데 그 신 전쟁하는 것도 모르고, 어? 아이고 우리 조상님은 안 그렇고 우리 신령님은 우리 할매 할배는 와 우리를 안 도와주고 이런 말 할 필요 없는 거예요. 어쨌든 지조를 좀 지키고, 어? 하다 보면, 어? 신의 전쟁도 끝나지 않을까요? 딴 게 뭐 전쟁이 있겠습니까? 응? 신을 받들어 모시는 사람이 지조 있고 깨끗하게 가는 것만큼 기도 열심히 하고 하는데 무슨 전쟁이 일어나겠습니까? 비는 대로 무쇠도 녹는다 했는데 안 그래요?
네, 잘 들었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
네.